거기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넘겨서 치환해서 했지? 넘겨서 그러면은 뭐야? 에프엑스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는 영 이렇게 바꾼 다음에 지엑스를 에프엑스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이렇게 바꿀 거죠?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여기다가 몇부터 몇까지 대입해야 돼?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싹 다 대입해야 되잖아. 그지? 그래서 g 마이너스 삼이 몇인지, 어, g 마이너스 이가 몇인지, g 마이너스 일이 몇인지, g 영이 몇인지, g 일이 몇인지, 계산, 계산이죠. g 이가 몇인지, g 삼이 몇인지 싹 다 계산해야지. g 마이너스 삼은 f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싹 다 계산을 해야 되겠죠? 어, 계산한 결과 좀 알려줄래? 이거 몇 나오지? 나 몰라.
저 지워갖고 다시 해야
음. 에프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이가 되네요. 그 다음 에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. 하, 귀찮아. 영 더하기 삼. 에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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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그 다음 에프 영 마이너스 영 더하기 일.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. 그 다음에 에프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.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에프 이, 에프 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. 에프 이가 삼이니까 이. 얘는 에프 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. 에프 삼이 이니까 너는 영.
이 번.
그쵸? 스륵. 뭐 대충 이렇게. 그럼 마이너스 삼 콤마 이. 마이너스 삼 콤마 이. 그리고 마이너스 이 콤마 삼. 그리고 마이너스 일 콤마 삼. 그리고 영 콤마 마이너스 이. 그리고 일 콤마 마이너스 일. 그리고 어, 이 콤마 이. 그리고 삼 콤마 영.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되냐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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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잖아. 그래서 틀린 사람이 두 부류인데 그냥 몰라서 틀린 사람, 그리고 하나, 둘, 세 개에서 세 개라고 해서 틀린 사람. 근데 여기 어때? 열린 구간이죠? 여기 빵꾸잖아. 여기도 빵꾸고요. 맞습니까? 그래서 교점 몇 개? 이렇게 두 개. 그래서 답은 몇 번? 답은 이 번. 문제 열린 구간이라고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인데 포함시키면 안 되죠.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